마찬가지예요. 어, 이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이런 값을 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 어디에서 힌트를 얻어야 되냐면 여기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변을 똑같은 수로 나눠도 상관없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 x분의 일을 곱할 거고 여기다도 x분의 일, 어, 좌변 우변 똑같이 곱해도 상관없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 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곱하면 x분의 일. 그 값은 이쪽은 영이죠. 그쵸? 그래서 얘가 이항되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사입니다. 그래서 요만큼 값이 얼마? 사. 그리고 나서 다시 이 값을 구하려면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양변을 제곱을 하자. 그러면 이게 a라고 생각하고 얘 b라고 생각하면 x의 제곱이고 두 배의 얘랑 얘랑 곱한 겁니다. 그쵸? x 곱하기 x분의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십육이 됩니다. 그럼 얘가 약분이 되니까 이가 되겠죠. 그쵸? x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 십육이 돼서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십사입니다. 이 값이 얼마? 십사. 그래서 더하면은 십팔이 됩니다.